개겨서 잘린 사람? 개기자고 마음 먹었다가 아무 말 못해서 잘린 사람.
차라리 개기는 게 낫겠다.
아, 자, 어, 직장 꼰대 상사 때문에 걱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른다섯 살 직장인 남성입니다. 저희 팀장 때문에 고민입니다. 노처녀, 여자 상사인데요. 아름답고 커리어 우먼입니다. 선배를 생각하고 만든 고민, <laughs> 그 발췌한 고민은 아니라는 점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일적인 면에서 존경을 하는 선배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만해라.
너무 심하게 팀워크를 강조합니다. 아니죠? 선배랑 다르죠?
음.
자, 저는 사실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취미생활도 주말에 혼자 집에서 영화 보는 거고요. 음. 저녁에 축구 보면서 맥주 한잔 때리는 걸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이놈의 직장, 그리고 이 망할 놈의 팀장은 무조건 팀! 팀입니다.
자, 다들 수고했고 오늘 다 같이 회식이다.
팀장님, 저 오늘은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 오랜만에 프로젝트 끝내놓고 팀 회식하려는데 빠진다니 뭔 일인데.
아니요, 오늘은 혼자 있고 싶어요.
안 돼. 이건 사회생활이야. 최대리 무조건 참석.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했고 이번 주말에 또 등산 가자고.
팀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음.
저 이번 주말 등산 빠져도 될까요?
등산을 빠진다고? 이거 워크숍이야, 최대리.
아, 그러면 등산만 하고 집에 가도 되겠습니까?
뭔 소리야. 등산으로 팀워크를 다진 후에 술 한잔 하면서 회의를 해야지.
아, 알겠습니다.
아, 등산하고 술 한잔 하니까 좋네. 이 차 가자. 응?
팀장님, 저 이제 들어가 봐도 될까요?
뭔 소리야. 노래방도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는 좀 지영 선배 같긴 하네요. <laughs>
오늘 점심은 다 같이 먹자고. 요 옆에 닭볶음탕 어때?
팀장님, 저 오늘 도시락 싸왔는데요.
아, 점심 먹으면서 간단히 할 말 있어. 나와.
알겠습니다. 제 요즘 소원이요. 팀장님, 그리고 지영 선배 시집 가는 겁니다. 이분 결혼하면 좀 나을까요? 팀장님께 잘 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제 이런 개인적인 성향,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이런 성격, 제 스스로가 고치려고 노력해야 할까요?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네요. 아, 근데 이런 분 있냐고 하는데 이런 분 있어요, 진짜. 그래도 회사 가거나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이런 분이 아직도 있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음.
나는 후배가 그러더라고.
후배가?
응.
어.
후배가 자꾸 한 잔만 더 하자고.
어, 어.
왜 노래방? 맨날 계속 그러고.
그 새끼가 나지?
이거 본인을 생각하고 가져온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요즘은 이런 게 좀 덜하지.
음, 그치, 요즘은.
요즘은 어, 또 엠지 세대들한테도 먹히지도 않는 것도 있고, 주말에도 직장 동료들이랑 만나는 분이 결혼은 가능성이 나, 낮을 듯이라고 하셨네요.
결혼 못하죠, 이거는. 안, 못, 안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동료들하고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거지.
음, 음, 음. 음. 아니 근데 이 친구도 조금 성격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팀장 문제다 아니면 개인이 좀 바꿔야 될 문제다? 좀 적어주세요. 선배 생각은 어때?
난 반반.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수용할 수 있는 거는 수용하고, 뭐 점심 같이 먹거나 저녁 회식하고 이런 거는 조금 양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주말 등산이나 이거는 난 그건 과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지, 그렇지. 너무 과해? 음,
왜냐면 우리 근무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음,
평일에. 그리고 주말은 쉬라고 주어진 나의 개인적인 시간인데 그날 월급 포함됐어요?
음, 음.
그날 수당?
안 되지.
안 되잖아요.
이런 건 안 되지.
어, 그건 아니라고 봐요, 저는.
내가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연중 행사가 등산이었어.
어. 어?
그때 당시엔 그런 게 그래도, 그래도 많았어.
아, 우리도. 나 케이비씨 처음 들어갔을 때 회장님이.
한 칠 년 뭐 그렇지. 등산 같은 걸 했단 말이야.
어, 맞아, 맞아.
그럼 가면은 내가 되게 아래쪽에 있었거든? 그것도 일이야. 윗사람들이야 재밌게 등산하고 놀면서 막 노가리 까면서 가지.
맞아.
아, 아, 나 진짜 여기 그 있나? 회사 사람들 좀 들어와 봐.
아직.
나 이제 옛날에 그 최형진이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팀장 구십, 대리 십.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선배 말대로
음.
등산이나 이런 건 너무 과하다 생각해 나는. 요즘 시대에 주말에 등산 가고 그 이, 삼 차까지 가자 이 차 가자 이런 사람이 어딨냐.
그거 과해요. 그러니까 나 그것 별로야. 난 딱 저녁 식사 먹고 그냥 끝내면 안 돼?
맞아 맞아.
응, 응,
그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빨라쇼 워크숍 가자.
응, 응.
우리끼리 그냥 우리끼리 과천에 소고기 먹고 등산 갔다가 내려와서 막걸리 한잔 하자.
어, 어.
이거는 선배 가, 이거는 내가 잘못된 거야? 아니면 친, 이 정도는 친밀로 봐야 돼?
과천에 가서 고기 먹고 그냥 술 마시고 오면 되지 뭘 등산까지 가요?
음.
<laughs> 등...
고민을 해결하니까 그냥 등산이 싫은 거야, 이거는. 음.
아니에요. 등산을 왜 갈까?
아니, 같이 단결.
단결을 꼭 등산을 해야 돼.
음. 우리 정상 가서 <laughs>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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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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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려와서 싹.
아, 뭐야, 너 팀장이니? <laughs> 뭐야, 이 팀장이나 다를 게 뭐예요?
<laughs> 아니, 뭐 그렇다는 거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회사에서 같이 이렇게 동, 동조를 해서 주말에 등산을 보내는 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
응. 아, 저도 그건 아니에요.
그건 과하다.
어, 어.
근데 그래도 사회생활이니까 뭐 예를 들면 점심을 같이 먹자든지 점심 먹으면서 회의하다든지 이런 거에 저 도시락 싸왔다고 못 가겠다 이런 건 난 좀 아닌 것 같아.
어, 나도 그거는.
음, 그래서 그런 의미로 약간 반반이 아니겠느냐.
응, 응.
음, 음, 음. 근데 이걸 어떻게 얘기해?
안 먹, 안 먹히지 않을까?
뭘 어떻게 얘기해요?
팀장, 이런, 이런 팀장이면 안 먹히잖아.
어, 이번 주말 등산 빠져도 될까요? 이건 워크숍이야, 최대리. 집에 가도 될까요?
아, 이- 이런 사람한테 이런 게 먹혀? 혹시 거절 같은 게? 나, 나도 회사 생활 오래 해봤지만 이런 류의 사람들이 있거든.
음.
그럼 계속 깔고 그냥 쌩 까고
그냥, 그냥 가지 마. 음. 그냥 저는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못 가겠다 하고 뭐 워크숍이야 최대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빠질 수밖에 없다.
아니면 거짓말을 좀 쳐보는 거 어때? 집안 행사가 있다거나.
뭐 꼭 그렇게 하려면 해도 되죠.
음, 그렇지.
왜냐면 안 먹힐 것 같으면.
또 너무 순진해 말하는데 뭐 혼자 있고 싶어 이런 게 어딨어.
어. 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무슨 사춘기야? <laughs> 나 미안한데 혼자 있을래 하고 문 닫고 들어가?
<laughs> 그러면 팀장이 그래 너에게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단다. 이러질 않을 거 아니야.
어.
어. 자, 아무튼 요거는 근데 이제 문제는 반반이 잘못이라고는 했지만 팀장이 안 고쳐.
응. 응.
이런 이런 어, 안 돼, 안 돼.
절대. 이렇게 살, 어.
오히려 역효과가 나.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뭐 본인도 조금씩 바꿔가면서 그리고 거절할 땐 좀 단호하게 하면 한두 번이 어렵지 하다 보면 얘는 어 그런 놈이구나라고 생각하는 인식도 중요한 것 같아.
응. 맞아.
약간 사연 보니까 아, 네, 저 혼자 있고 싶어서요. 저 도시락 싸왔는데 이러니까 계속 그렇지.
그니까.
자, 그리고 밀리가 팀장님 남자를 소개시켜줘요라고 하는데 이것도 어렵다.
응.
팀장한테 개인적으로 남자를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을 뿐더러 그러다 잘 안 되면 어떡할 거야.
맞아. 이제 힘들지. 등산 매주 가야 돼요.
아, 아, 그러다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소개시켜줬는데 잘 안 됐어.
응. 응.
그럼 히스테리 더 부려.
어떡해.
음, 아유, 내가 진짜 할 말이 많다.
그러니까 보니까 이 사연자분이 너무 말이 많아. 무슨 말이냐면 이게 변명이라고 자기가 이유를 너무 길게 돼.
응, 응. 둘, 너무 둘러, 아, 둘러대는 게, 음, 그렇지.
길게 돼. 어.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응. 그냥 처음부터 얘기하면 돼. 다 같이 회식이다. 이 정도는 해야지. 회식은 해줘야지.
아, 회식은 해줘.
근데 이제 등산은 그래.
회식은 해줘. 어,
팀장님 저 이번 주말 등산 못 갈 것 같습니다.
음,
왜? 개인적인 사정입니다. 그냥 이러고 그냥 끝내면 되는데, 예, 예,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렇지. 어, 아, 이번엔 절대 안 됩니다. 팀장님. 어,
뭐 이렇게 좀 뭔가 어느 정도 자기가 용인할 건 용인하고, 어, 못, 안 되겠는 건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해요.
그럼요. 음, 그렇습니다. 조금, 조금 그런 거에 눌려있는 사람인 것 같아. 그 본인도 너무 개인주의적인, 아, 이건 개인주의라고 하기 그렇지.
음,
약간 어울리는 걸 좀 어려워하는 친구기도 한데, 너무 또 약해, 말하는 거 보면.
그래. 음,
아, 빠져도 될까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정말
근데 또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게 안 된다?
안 돼요?
어, 딱, 나도 마음 먹고, 아, 씨, 이렇게 딱 하고 가, 그 앞에 서면, 아, 예, 알겠습니다.
응, 응.
예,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잘린 거야. 개기지도 못하고.
아, 왜? <laughs> 개겨도 잘려요.
<laughs> 개겨서 잘린 사람? 개기자고 마음 먹었다가 아무 말 못해서 잘린 사람.
차라리 개기는 게 낫겠다.
아, 차라리 개, 차라리 개기는 게 낫지.
마음이라도 시원, 속이라도 시원하게.
어.
어차피 잘릴 거.
그, 그, 그 윗새끼 하나도 안 들어왔나, 여기?
음.
아, 내가 언젠간 커- 많이 커지잖아. 몇 명 리스트 좀 적어놨어.
어.
꺼내? 좀 가슴속에 품고 있다. 몇 명 이름.
들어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커져요.
그, 그렇게 해야지.
네.